일월 이십육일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창세기 이십칠 장, 에스더 삼 장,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도행전 이십육 장입니다. 아, 벌써 이제 다 일 장에서 시작했는데 많이 왔죠, 그죠? 오늘 사도행전 이십육 장 말씀을 함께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도 바울이 지금, 어, 아그립바 왕, 그 유대인의 왕이죠. 그리고 이제 로마 총독인 베스도 총독에게 신문을 받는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내용을 이십육 장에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본인의 간증 얘기도 나오죠. 어떻게 예수 믿게 되었는지. 어, 사도행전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그 예수 믿고 변화된 이 간증에 대한 얘기, 회심 얘기가 세 번이 나와요. 구 장에 오리지널이 나오고 그 앞에 이십이 장에도 있고 천부장 영문에서 이제 사람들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고, 오늘 이십육 장은 이제 왕과 총독 그 신문 자리에서 이제 말하면서 또 전도하면서 자신의 간증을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세 개가 이제 비슷비슷한 것 같지만 상황이 다 달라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강조점의 차이가 있어요. 좀 그 세 얘기를 다 비교해 볼 필요가 있어요. 구 장, 이십이 장, 이십육 장 그렇습니다. 어, 이십육 장의 상황은 이제 이런 상황이에요. 이십육 장은 어, 이튿날 아그립바 왕, 이제 헤롯 대왕의 아들인 이제 그, 어, 분봉 왕이죠. 어, 왕이고, 그 다음 천부장들, 또 시중에 높은 사람들, 유지들이 다 왔어요. 사도 바울 신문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그 일을 이제 좀 모은 사람은, 주관한 사람은 이십사 절에 있는 베스도 총독입니다. 음, 빌라도 총독이 옛날에 있었잖아요. 이제 다음에 온 이제 베스도 총독이에요. 그 후에 몇십 년 후에 온 이제 베스도 총독이죠. 이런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신문하기 위해서 모인 자리예요. 그곳에서, 어, 사도 바울은 이제 말을 하게 돼요. 그 베스도 총독이 이제 보니까 부임해 와서 보니까 유대인들이 뭐 죽여야 된다 그러고 난리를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이제 신문을 해보니까 별 죄가 없어. 음, 별 죄가 없어요. 그 죄라고 하면은 뭐 반역을 일으켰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도둑질을 했다든가 강도질을 했다든가 뭐 이, 있을 텐데 그런 별 죄가 없어요. 보니까 그저 이제 유대인들의 종교적인 어떤 견해 차이 때문에 미워하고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이제 파악을 했죠. 근데 유대인들이 하여간 뭐 사도 바울을 계속해서 고소하고 그리고 죽이려고 한다고 하는 그런 암살의 음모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자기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황제에게 상소를 한다고 이제 그렇게 상소를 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이제 그러면 로마 황제를 로마로 보내야 되잖아요. 이 지역에서 이런 이런 사건이 있으니까 황제 재판을 받기 위해서 보냅니다. 그렇게 하려면 이 사람이 무슨 무슨 죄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인지 그 죄목을 잘 적어서 보내야 되잖아요. 그 황제가 뭐 이해할 수 없는 뭐 이상한 말을 적어 보내면 뭐야 이럴 거 아니에요. 무슨 죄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고발을 당했고 재판을 하고 어, 마지막 판결을 좀 내려주십시오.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죄목이랄 게 없는 거예요. 세상 법정에서 볼 때 죄라고 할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로는 그냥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뭔가 이 죄목을 좀 자세히 좀 적어서 확정을 해가지고 이러이런 문제로 보내오니 재판해 주십시오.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죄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좀 더 자세히 파악을 해서 예, 황제에게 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지금 베스도 총독이 소집을 한 것이죠. 자기 혼자 잘 안 되니까 이 유대 사정에 대해서 좀 잘 아는 아그리파 왕이나 천부장 이런 사람들, 그리고 시중에 높은 사람들 있잖아요. 유대인의 지방 유지들. 그 사도 바울의 죄목을 좀 확정을 하려고 이제 그렇게 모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자리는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지금 자기 자신이 죄가 없고 결백하다는 사실을 적극적으로 지금 변호를 해야 될 자리예요. 그래야 뭐 어떻게 뭐 석방이 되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뭐 하지 않겠어요? 자신의 무죄를 적극적으로 주장을 해야 될 그런 자리인 것이죠. 아주 중요한 자리인데, 그런데 바울은 지금 이런 자리를 뭐 자신의 뭐 안위라든가 이런 문제보다 그건 주님께 맡기고, 이 왕과 천부장, 총독, 고관들 모인 그 시중의 고관들 다 모인 것이죠. 이들에게 예수 믿는 복음을 전할 절호의 찬스로 여기는 거죠. 예수를 믿어야 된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된다. 그런 전도의 자리로 그렇게 여긴 것이죠. 그 이십육 장을 보면 이제 그런 내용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그 사도 바울의 중심을 아셔야 되는 거죠. 지금 자기를 변호해야 될 절체절명의 중요한 자리인데 그것을 전도의 자리로 생각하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거죠. 자기를 변호하는 게 아니라. 물론 그러면서 이제 뭐 그런 얘기 조금은 하겠지만 목적은, 중심은 지금 복음을 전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내용을 보시면은 이십육 장 오 절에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했다. 젊을 때부터 뭐 나이 많은 사람도 알 것이다. 어, 예수님 그때 돌아가시고 뭐 그 이제 박해하다가 예수 이제 온 로마 천지를 다니며 복음을 전하다가 지금 한 이삼십 년 만에 돌아온 거예요. 가끔 가끔 왔지만 벌써 세월이 이삼십 년 흘렀다는 얘기죠.
어쨌든 젊을 때 자기가 바리새인의 생활을 했다. 철저히 율법을 배우고 율법을 따라 생활하는 바리새인의 생활을 한 것이죠. 그래서 바리새인들의 기준에서 볼 때 지금 이 자기를 고소하는 그 사람들처럼 자기도 철저한 바리새인이었고, 그래서 구절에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을 해서 행해야 될 줄로 생각한 것이죠. 이것은 이단이다. 박멸해야 될 악한 존재들이다 생각을 한 것이죠. 그렇게 십 절에 많은 성도들 옥에 가두었고 다 붙잡아다가 감옥에 집어넣었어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무슨 살인을 했나 반역을 했나 아니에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그렇게 한 거죠. 그리고 또 죽일 때 막 죽이고 그랬죠. 그때 내가 찬성 투표를 했다. 특별히 스데반을 죽일 때 가장 앞장서서 이제 그 일을 한 사람이죠. 그리고 또 십일 절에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해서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붙잡아다가 예수는 이건 뭐 이단이고 뭐 사탄의 종이고 이런 식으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한 거죠. 그거 안 하면은 막 형벌을 가하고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에도 일제시대 때 그런 일이 많았잖아요. 예수님 십자가를 밟고 지나가면 석방시켜 주겠다 이렇게. 예수는 뭐 아무것도 아니다는 식으로 막 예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해요. 그런 일을 사도 바울이 많이 한 거예요. 우리나라 일제 순사들처럼 그런 일을 했다니까. 진짜 나쁜 사람이죠. 그런 일을 했다고 지금, 어, 지금 재판 자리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듣는 사람들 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나 이제 잘 듣고 있는 거죠. 어, 죄가 있나 없나 잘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자기가 젊을 때 이제 자기가 지금 박해를 당하고 있는데 그렇게 자기도 했다 하는 것이. 자, 그렇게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 박해를 하다가 그래서 이제 그 외국에도 나가서 그렇게 막 박해를 하고 그렇게 했는데 특별히 그 안디, 다메섹 쪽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 대제사장 공문을 받아서 이제 그곳에도 가게 되었죠. 이십육 장 십삼 절 왕이시여. 자, 정오가 되어서 한 대낮이죠. 그 다메섹으로 가는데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더라는 거예요. 막 가고 있는데 대낮이면 얼마나 햇빛이 따가워요. 근데 하늘에서 햇빛보다 더 밝은 빛이 확 내려 비치는 거예요. 전부 놀래가지고 땅에 다 엎드려졌어요. 이게 뭐냐, 그죠? 갑자기. 그 땅에 전부 엎드려졌는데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사도 바울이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오는 거죠. 그 내가 대답하다, 주님 누구십니까? 당신 누구십니까? 하고 하늘에서 말하는 분에 물어봤더니 하늘에서 대답이 들려오는 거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지금 예수쟁이들을 다 붙잡아다 감옥에 넣고 있잖아요. 이게 전부 이단이고 이미 죽었는데 뭐 헛소리들을 하느냐 그러고 막 살았다, 살아났다가 부활했다 그러고 막 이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스도다 헛소리들을 하니까 뭐 그러니까 다 붙잡아다가 집어넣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 예수 하늘에서 말을 자기한테 걸어오는 거 아니에요. 나는 네가 지금 박해하는 예수 왜 나를 박해하느냐. 얼마나 놀랬겠어요. 이건 죽었고 끝났는데 뭘 다시 살았다는 둥 헛소리를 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게 맞는 거죠. 그 하늘에서 자기에게 말을 걸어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분이 예수쟁이들이 말한 대로 하나님의 아들이 맞나 보다. 그리스도가 맞나 보다. 딱 그 경험을 하면서 그냥 다 깨진 거죠. 막 충격을 받고 마음속에 고집과 아집과 이런 것들이 다 깨어져 버린 거죠. 아, 예수 진짜 살아났구나. 하나님의 아들 맞구나. 그리스도가 맞구나. 그렇게 해서 예수를 믿게 된 거라니까. 그렇게 예수쟁이들 박해하던 사람이 이 갑자기 이런 예수를 만나고 나서 그냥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을 박해하는 많은 유대인들이 있잖아요. 그 신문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도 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예수 안 믿는 거죠. 예수는 이미 죽었는데 몇십 년 전에 죽었는데 왜 뭐 다시 살아났다 그러고 뭐 하나님의 아들하고 헛소리를 하느냐 이거죠. 그렇게 하고 앉아있는 사람인데 나도 그랬었는데 내가 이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음성을 듣고 그분이 살아났다는 사실을 나도 믿게 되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자기 개인 간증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하늘의 예수님이 자기 계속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이십육 장 십 절. 내가 너를, 예수님께서 너를 구원해서 그들에게, 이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보낼 것이다. 그래서 그 보내는 목적을 예수님이 얘기를 하셨는데 바로 사도 바울의 사명을 주시는 거죠. 십팔 절 그 눈을, 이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할 것이다. 영적인 눈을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구원자 예수님도 알지 못하고 이 구원의 길로 보내주셨는데 다 소경이야. 그래서 그 눈을 뜨게 해서 이 사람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려고 너를 그렇게 하고 네가 가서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죠. 사람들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의 권세에 묶여있는 사람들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라. 그게 구원이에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눈을 뜨게 해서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게 구원이에요. 그리고 죄사함.
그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고 십자가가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얻도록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잖아요. 그 죄사함을, 죄사함, 그리고 나를 믿어 예수님을 믿고 거룩하게 된 무리들이 있잖아요. 이 거룩하게 된 무리를 줄여서 두 자로 성도라고 하잖아요. 성도, 거룩할 성자, 무리 도자예요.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 죄 용서받고 거룩한 성도가 되는 것이죠. 성도라고 하는 것은 죄 용서받고 거룩하게 된 사람들이에요. 성도, 성도. 우리가 뭐 교인, 뭐 교회 다니는 아직 집사도 아닌 그런 사람을 성도라고 부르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성도라는 말이 훨씬 더 좋은 말이에요. 예수 믿고 죄 사함을 받고 거룩하게 된 무리, 그게 성도예요. 그 구원받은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전부 이제 영원한 기업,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기업을 상속을 받는데, 죄 사함을 받고 예수 믿고 거룩하게 된 이 사람들처럼 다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이 자기의 나라, 자기의 기업, 그것을 얻게 하는 게 구원이에요. 구원이 뭔지를 굉장히 설명을 잘해주고 있죠. 그 예수님이 직접 사도 바울에게 하신 말씀, 이 일을 네가 해라. 먼저 내가 너를 이렇게 구원하니, 사도 바울이 먼저 눈을 뜨게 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몰랐으니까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했죠. 그 구원을 못 받죠. 근데 예수님께서 눈을 뜨게 하신 거죠. 그 캄캄한 어둠 속에서 이 빛으로 지금 인도하셨고, 사탄에게 잡혀서 막 예수를 박해하던 그 사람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신 거 아니죠. 다 불러주셔서 죄사하시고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그리고 이 성도가 되고 영원한 기업을 얻게 된 거 아니에요. 이 일을 너도 하라 이거죠. 사람들을 구원하는 이 일을 하라고 새로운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온 천하를 다니면서 이 예수님을 전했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받게 하는 그 일을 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계속 얘기를 합니다. 십구 절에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않고, 하늘에서 예수님이 직접 얘기를 하셨잖아요. 저걸 그대로 순종을 해서 믿고 순종을 해서 이십 절에 먼저 다메섹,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 붙잡으러 갔다가 거기 가서 이제 예수 복음을 전한 거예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맞다. 내가 당신들 잡으려고 오다가 이 예수님 만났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맞다. 그리스도가 맞다. 예수 믿어야 죄 사함 받고 영원한 기업을 얻는다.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먼저 다메섹, 그리고 또 예루살렘에 나중에 돌아와요. 그래서 또 복음 전하고, 그리고 유대 온 땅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 이방인에게까지 갔다. 안디옥에도 가고, 로마에도, 로마는 아직 못 갔지만 거기 뭐 에베소라든가 그리스 쪽에 뭐 고린도, 뭐 빌립보 이런 데 온 천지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한 거죠. 지금 사도 바울을 고소하는 사람들이 다 그, 그 에베소나 뭐 이런 데서 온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한테 내가 그, 그것을 왜 갔는데 이 예수를 전해서 사람들 구원받게 하려고 내가 갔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전하기를 회개하라. 돌아오라는 얘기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예수 믿고, 음, 그리고 아, 하나님 백성답게 행하라고 구원의 길을 전했던 것이죠. 그렇게 네, 했기 때문에 이십일 절에 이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려고 했다. 왜 이 사람들이 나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가? 내가 예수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구원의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지금 붙잡아서 이렇게 막 죽이려고 하는 거다. 내가 무슨 반역을 일으켰는가? 뭐를 했느냐 이게. 종교적인 차이인데 이것이 딴 게 아니고 나도 과거에 바리새인처럼 그렇게 이 사람들처럼 정통 유대인처럼 했는데, 그래서 박해를 했는데 예수 믿고 예수님 만나고 보니까 이분을 믿어야 구원을 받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평생을 그렇게 살아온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을 하는 요지는 당신들도 예수 믿고 믿고 믿어야 죄 사함을 받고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다. 당신들도 믿어야 된다 얘기를 하는 거죠. 자기가 이렇게 믿게 된 얘기를 하면서 간증을 하는 목적은 그 사람들도 예수 믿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 유대인들이 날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지 그 이유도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아주 지혜롭게 얘기를 잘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어쨌든 이제 사도 바울의 중심은 지금 자신의 예수 믿게 된 걸 얘기를 하면서 당신들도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하는 지금 전도를 하고 있는 거죠. 자기를 변호해야 될 자리에서 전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듣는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면, 특별히 이제 베스도 총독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지금 자기 자신을 변호해서 무죄 뭐 판결을 받다든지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변호하라고 자리를 만들어 줬더니 그건 안 하고 지금 뭐 조금 하고 지금 예수 믿으라는 얘기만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베스도 총독 생각할 때 기가 막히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지금 미쳤나 싶다.
아니 미친나. 자기를 지금 변호를 해야지 무슨 뭘 하고 있냐 여기서 지금. 너 지금 뭐, 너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하더니 뭐 공부를 많이 한다더니 당신 미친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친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하니까 사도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이십오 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거 아닙니다. 내가 참되고 온전한 말을 좀 하고 있다. 내가 지금 제정신이고 멀쩡하다. 이것은 내가 정말 참된 말이고 온전한 말이다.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다. 근데 이십육 절에 왕께서 이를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는, 당신도 어느 정도 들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일, 예수님이 하신 일들, 이런 모든 일들은 한쪽 구석에서 은밀하게 몇 사람만 아는 일이 아니다는 거죠. 이게 몇십 년, 한 이삼십 년 전에 모든 유대인들이 알고 있다. 예수님이 그랬죠. 갈릴리에서부터 뭐 예루살렘도 가시고 대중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말씀 전하시고 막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자 다 고치시고 수천 명을 먹이고 막 그러셨잖아요. 한쪽 구석에서 조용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니까. 다 아는 일들이다. 아주 공개적이고 아주 뭐 탑 기사, 탑 뉴스감으로 그런 일들을 계속 하면서 이제 다니셨었죠. 그리고 십자가 죽은 사건도 그렇고 삼 일 만에 부활한 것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승천한 것도 몇백 명이 봤고 다 봤단 말이에요. 그 예수님은 아주 역사적으로 확실하게 오셔서 많은 이제 것들을 하고 가신 분인 거죠. 지금 뭐 한 세대도 안 지났으니까 다 알죠. 아는 사람들은 아는 거죠. 그 앉아있는 사람도 본 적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더 적극적으로 얘기를 해요. 이십칠 절에 이번에도 아그립바 왕한테 얘기하죠. 총독에게, 왕에게, 막 앉아있는 좌중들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신 줄 아나이다. 선지자 구약의 말씀들이잖아요. 이제 모세도 그렇고 이사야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믿으시죠. 믿는다면 구약이 증거하고 예언해왔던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 믿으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렇게 권면을 하니까 이십팔 절에 아그립바 왕이 그렇게 대답을 해요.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고 하는구나. 지금 나에게 전도해서 예수쟁이 만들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대답을 하고 있죠. 이 얘기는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말을 하고 있는 의도가 뭔지를 다 아는 거죠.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해서 지금 그리스도인 되게 하려고 하고 있다는 사실을 누구나 느끼고 있는 거죠. 이 신문 자리에 자기를 변호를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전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 느끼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말이, 말하기를 말이 적으나 많으나 오늘 내가 이 말을 듣는 이 모든 사람들도 당신들 모두 지금 내가 결박되어 있는데 이거 외에는 전부 나처럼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 적극적으로 전도를 하고 있는 거죠. 참네. 어. 대단하죠. 뭐 누가 미래도 그냥, 그냥 당신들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 언제 또 당신을 만나겠느냐. 거의 그런 마음이죠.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서신서에서 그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자기부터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태도로 뭐 가는 데마다 그렇게, 감옥에 가도 그렇게 하고, 나중에 로마에 가도 막 계속 그렇게 합니다. 뭐 기회 되는 대로 막 예수, 당신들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 나도 예수 안 믿었는데 그렇게 박해에 앞장섰는데 예수님 이렇게 만나고 보니 예수님 진짜 하나님의 아들 맞더라. 그리스도가 맞더라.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합니다. 뭐 살고 죽는 거는 관심도 없어. 어떻게 보면 감옥에 들어가든지 말든지 감옥에 있든지 밖에 있든지 어디든지 기회만 되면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 신문이 끝나고 이제 그 모였을 거 아니에요. 왕과 총독들, 관들 모여가 의논을 하니까 해보니까 야, 이건 도대체 죽일 죄가 없다. 이 사람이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지 않았으면 그냥 놔줘도 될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미 상소를 했으니 결정이 된 거죠. 이건 뭐 일단 뭐 하더라도 황제가 해야지 하고 로마로 보내자고 이제 결론을 맺게 돼. 그러니까 죄가 없다는 거는 이제 다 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무슨 죄가 있어 그렇게 됐어. 진짜 이 뭐 신성 모독이라고 그러면서 막 그렇게 이제 어거지를 했잖아요. 사도 바울도 똑같아요. <clears throat> 순교당한 많은 사람도, 우리나라 주기철 목사님, 뭔 죄가 있어, 그죠? 다 이 영적인 거예요. 막, 막 무조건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죠. <clears throat> 어쨌든 이제 그날 참석을 했던 이 왕과 총독, 그리고 뭐 천부장 고관들이 있었잖아요. 이 사람들 마음에 아마 사도 바울의 그 말이 지금 변호해야 될 이 자리에서 그렇게 하고 있는 말, 그리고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경험, 어디 가서 그런 걸 들어봤겠어요, 이 사람들이. 아, 저래서 예수를 믿는구나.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가? 그리스도인가?
그것도 생각을 하고 사도 바울도 그 말하던 사도 바울 생각을 하겠죠. 아주 깊이 인상에 남았을 것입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기록은 없지만 아마 그 중에서 적지 않은 사람들이 세월이 지나면서 그 사도 바울의 말도 생각나고 다른 데 전도도 받고 하나님께 역사하셔서 예수 믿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렇죠? 그 뿌려진 복음의 씨앗은 어디 가지 않는 것이죠. 물론 끝까지 거부한 사람도 있겠지만 뭐 밭이 여러 가지니까 음, 가 물고 새가 가져가 버리는 것도 있고 가시덤불 때문에 좀 자라다 마는 것도 있겠고 뭐 뿌리가 조금 나다가 마는 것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 복음의 씨앗이 자라서 결실하게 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열심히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이 그렇게 끝까지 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십육 장에서는 자기의 생사는 주님께 맡기고 기회가 되는 대로 복음에 열중하는 사도 바울의 이 열정적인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정말 도전을 받아야 되겠다 하는 거죠. 기회가 되는 대로 이 복음과 전도에 대한 열정을 주시옵소서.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고 그들의 믿음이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하는 이 새벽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 맥체인성경읽기 창세기 이십칠 장 이제 야곱 얘기가 본격적으로 나와요. 보시고 에스더 삼 장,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도행전 이십육 장 말씀 여러분 직접 잘 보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